오늘 시간에는 에돔에서 오는 이가 해돋는 데서 왔더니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돔에서 바로 이방 나라들에서 그 이방인들을 심판하고 독생자가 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 에돔에서 이방을 심판하고 오는 이가 바로 해돋는 데서 왔던 이가 된다는 사실. 그래서 이 시간에 에돔에서 오는 이가 해돋는 데서 왔더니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이방 나라들을 두 번에 걸쳐서 심판하게 됩니다. 그 이방 나라들을 심판하게 되는데 그 이방 나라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학대하고 백성들의 피를 흘렸기 때문에 그 백성들의 원수를 갚아주시게 됩니다. 그래서 일 차가 바로 요한계시록 칠 장. 그래서 계시록 육 장에서 사분의 일이 죽임을 당하게 되는데 이 사분의 일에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우리 한국 백성들을 포함해서. 그래서 그 사분의 일을 죽인 이방 나라들을 하나님께서 요한계시록 칠 장에서 심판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그 이방 나라들을 심판하실 때 그 큰 환난에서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큰 무리가 나오는 이유는 바로 그 이방 나라들을 심판하고 하나님의 자녀들을 각 나라에서 건지시는 것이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이방 나라들을 심판하시고 각 나라에서 건지시게 됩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십구 장에서 이 차로 그 이방 나라들을 심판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십구 장에서는 두 증인과 후 삼 년 반에 성도들을 죽였던 짐승의 나라를 심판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짐승의 나라는 요한계시록 십구 장에서 심판을 받게 되고, 그리고 계시록 육 장에서 사분의 일을 죽인 이방 나라들은 계시록 칠 장에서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 나라와 이 나라, 짐승의 나라와 이방 나라들은 시기가 다르다는 사실입니다. 계시록 칠 장에서 심판하시는 그 이방 나라는 짐승의 나라가 아니라는 사실. 왜냐하면 짐승의 나라가 아직 이 땅에 나오지 아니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칠 장에서 그 이방 나라들을 심판할 때 바로 진노의 포도즙틀을 밟게 됩니다. 그래서 계시록 칠 장에서 그 이방 나라를 심판하시게 되는데 그 말씀이 계시록 십사 장에 들어있습니다. 계시록 십사 장 이십 절에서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니 틀에서 피가 나서 말 굴레에까지 닿았고 천육백 스다디온에 퍼졌더라. 자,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힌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 그 틀에 바로 이방 나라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죽였던 그 이방 나라들이 들어가게 되고 심판을 받는다는 것. 그래서 계시록 육 장 다섯째 인에서 그 이방인들 때문에 죽임당한 예수 믿는 백성들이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달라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습니다. 땅에 거하는 자들 때문에 피를 흘리고 죽임을 당했기 때문에 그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해달라고 부르짖고 있다는 사실. 그래서 그 땅에 거하는 악인들이 계시록 칠 장에서 심판을 받게 되는데 이때가 바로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힐 때 그 틀에 이방인들이, 이방의 악인들이, 땅에 거하는 악인들이 들어가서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계시록 십구 장 십오 절에서 그의 입에서 예리한 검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친히 그들을 철장으로 다스리며 또 친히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겠고. 자, 여기서 포도주 틀을 또 밟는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십사 장에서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힌다고 말씀을 하고 있고, 또 계시록 십구 장에서 포도주 틀을 밟는다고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 그러나 전혀 다른 시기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계시록 칠 장에서 일 차 심판이 있게 되고 계시록 십구 장에서 이 차 심판이 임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힐 때 독생자를 통해서 밟으시게 됩니다. 독생자를 통해서 여호와께서 그 이방인들을 심판하시게 하신다는 것. 그래서 이사야 육십삼 장 이 절에서 어찌하여 내 의복이 붉으며 내 옷이 포도주 틀을 밟는 자 같으냐. 만민 가운데 나와 함께한 자 없이 내가 홀로 포도주 틀을 밟았는데, 여기에서 독생자가 포도주 틀을 밟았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포도주 틀을 밟아서 그 의복, 의복이 붉게 되었고 그 옷이 포도주 틀을 밟는 자 같다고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 그래서 그 틀을 밟을 때 악인들의 피가, 악인들의 선혈이 그 옷에 묻어서 붉게 되고 포도주 틀을 밟는 자 같이 그 옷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가 포도주 틀을 밟을 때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게 됩니다. 그래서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힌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역시 이사야 육십삼 장 일 절에서 에돔에서 오는 이 누구며 붉은 옷을 입고 보스라에서 오는 이 누구냐? 그의 화려한 의복 큰 능력으로 걷는 이가 누구냐? 그는 나인이 공의를 말하는 이요 구원하는 능력을 가지니라. 자, 에돔에서 오는 이, 붉은 옷을 입고 보스라에서 오는 이. 그래서 에돔이 가리키는 것은 이방 나라요. 보스라는 이방 나라의 수도. 그 이방 나라들에게서 심판을 행하고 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나인이 공의를 말하는 이요 구원하는 능력을 가지니라. 자, 그는 독생자이고 공의를 말하는 자이고 구원하는 능력을 가지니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가 이방을 심판하고 악인들의 피를 그 옷에 묻혀서 붉은 옷을 입고 보스라에서 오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때가 역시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힐 때, 그래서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힐 때 이 땅의 악인들, 바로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달라고 할 때 이 땅의 악인들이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일 차로 그가 해돋는 곳에서 올라와서 그 틀을 밟게 되고, 이 차로 북방의 시온산에서 내려와서 심판을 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사야 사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내가 한 사람을 일으켜 북방에서 오게 하며 내 이름을 부르는 자를 해돋는 곳에서 오게 하였나니 그가 이르러 고관들을 석회같이 토기장이가 진흙을 밟음같이 하리니. 자, 여기서 고관들을 밟는 것이 바로 포도주 틀을 밟는 것이요, 그 고관들을 밟는 것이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는 것. 그래서 여기서 말씀하는 한 사람을 내 이름을 부르는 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틀을 밟게 하시고 그 틀을 밟게 하시는 것이 이방을 심판을 하시는 것. 그래서 일 차로 해돋는 곳에서 와서 해돋는 곳에서 와서 심판하게 되고, 이 차로 북방의 시온산에서 와서 바로 북방에 있는 하늘의 장막에서 내려와서 심판하게 됩니다. 그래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일으키시는 한 사람이 바로 해돋는 곳에서 오게 하신 내 이름을 부르는 자, 그가 바로 독생자. 그래서 그 독생자가 북방에서 오게 되고 그 독생자가 해돋는 곳에서 와서 고관들을 밟게 됩니다. 바로 그 틀을 밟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계시록 십사 장에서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힌다는 것은 해돋는 곳에서 와서 그 틀을 밟는 것이 된다는 사실. 그래서 그가 이르러서 고관들을 밟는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그가는 바로 독생자요 주의 우편에 계신 주. 그래서 시편 백십 편 오 절에서 주의 오른쪽에 계신 주께서 그의 노하시는 날에 왕들을 쳐서 깨뜨리실 것이라. 문나라를 심판하여 시체로 가득하게 하시고 여러 나라의 머리를 쳐서 깨뜨리시며. 자, 여기에서 왕들을 쳐서 깨뜨리는 것, 여러 나라의 머리를 쳐서 깨뜨리시는 것, 자, 이것이 바로 그가 이르러서 고관들을 석회같이 토이, 토기장이가 진흙을 밟는 것이 밟는 것, 왕들을 쳐서 깨뜨리시는 것이 여러 나라의 머리를 쳐서 깨뜨리는 것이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는 것. 그래서 만군의 여호와께서는 이 마지막에 환난당한 백성들의 피를 신원을 하시게 됩니다. 환난당한 백성들의 피를 신원하시게 되는데 독생자를 통해서 신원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하늘의 일을 믿고 순종하는 자들은 이 땅에 거하는 악인들에게 박해를 받지 아니하고 이 땅에 거하는 악인들에게 환난을 당하지 아니하고 살아서 영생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 복된 자리에 꼭 들어가기를 축원합니다.